오늘은 제가 그동안 분갈이를 꽤 많이 했더라고요. <laughs> 그 분갈이한 식물들의 근황을 한번 일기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얘는 누굴까요? 개나리 자스민입니다. 분갈이한 지 삼 주 정도 됐고요. 어, 분갈이 하고 나서 어느 정도 괜찮아지는 것 같아서 제가 가지도 막 좀 잘랐어요. 올해는 꽃을 당연히 못 보겠죠? 지금 만발했을 시기는 지난 것 같은데 꽃은 못 보는 대신에 조금 풍성하게 자라라고 가지를 막 좀 잘라줬는데 여기 보세요. 정말 잘 자라고 있, 있지 않습니까? 새순이 너무 예쁘게 잘 올라와요. 그래서 꽃은 못 봐도 저에게 기쁨을 안겨주는 그 아이 중에 한 명, 한 명이래. <laughs> 하나입니다. <laughs> 거의 사람이에요. 저희 집 꼬맹이들. 그래서 잘라준 가지, 어, 여기 보세요. 잠깐만요. 여기 잘라준 가지 사이로 양 옆으로 두 개씩 올라왔잖아요. Y자로 올라왔죠. <gasps> 너무 잘 자라고 있다. 요렇게 애기들이 따글따글까지는 아니지만 잘 자라고 있어요. 어, 얘가 조금 더 풍성해지고 그러면 더 예뻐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삼 주 정도 된 개나리 자스민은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얘 하나 하면서 이렇게 떼어냈던 애기가 있거든요. 얘가 같이 있었던 애예요. 짠! 근데 그 뿌리가 분리가 돼서 얘랑 얘가 같이 있었던 애인데 두 개로 떼어냈던 아이입니다. 그래서 얘도 보시면 잘 자라고 있어요. 요렇게 새순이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? 이런 잎은 좀 떼어줄까 하다가 안 떼어줬는데 상관없어요. 엄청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개나리 자스민이었고, 두 번째는 네, 두 번째는 치자입니다. 엄청 앙상하죠? 제가 가지를 다 잘라가지고 그 지금 삽목해 놓았는데 지금 여러분 보시면 얘가 거의 얼음이었던 아이예요. 그런데 짠! 요렇게 새 순이 나왔어요. 새 잎이. 새 잎이 나왔어요. 펴지면서 요 아래, 아이고, 요 아랫잎은 묵은 잎이고요. 여기서 어느샌가 이렇게 새 잎이 나왔습니다. 이쪽에서도 다 새 잎이 나오고 있어요. 연두 색깔로 된 얘는 다 새순이에요. 어린 잎이에요. 그 밑에는 약간 묵은 잎이 있죠? 이런 건 나중에 이제 더 노란색 되면은 알아서 떨어지던지 제가 떼주고 있고요. 여기도 밑에도 나올 애들이 있는데 얘네는 아직 길게는 안 나왔고, 여기도 새순 보이시죠? 여기 새순 있고 묵은 잎 있고, 이렇게 해서 이게 꽃치자 그 모종이었는데 얘도 분갈이 한 지 한 삼 주 정도 됐죠. 그런데 그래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렇게 그 꽂은 애들은, 삽목으로 꽂은 애들은 아직 뿌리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확인을 못 해봤어요. 삽목한 아이들은 또 한번 다 같이 확인해 보는 걸로 일기를 써볼게요. 자, 그 다음은 짠! 이 친구입니다. 얘는 분갈이라기보다 제가 그 사왔던 모종을 심은 아이인데, 아이고 잘못 <laughs> 분갈이로 착각을 했네요. 얘 너무 잘 자라고 있지 않나요? 여기 새순들도 잘 나오고요. 제가 요렇게 길었던 애를 잘라줬더니 요렇게 Y자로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수형을 생각해주면서 얘는 이렇게 보여드릴까? 이렇게 보면 엄청 귀여워요. 예쁘죠? 아, 예쁘다. 네, 따글따글따글 해서 새순이 엄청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그쵸? 과습에 신경을 써주면서, 자, 물도 말리면 안 돼요. 그래서 유칼리 키우시는 분들은 저 유칼립투스 엄청 좋아하는데 요렇게 물주기 체크하시는 포인트가 여기에 끝에 있는 요 새순들이 이렇게 가끔 처질 때가 있어요. 그럴 때 물을 네, 흠뻑 빠지도록 잘 주시면 얘가 다시 어느새 건강해져요. 이파리가. 음. 어제 약간 잎이 처져서 새순, 아이고 헬기가 지나가네. 새순이 처져서 물을 줬더니 다시 건강해졌어요. 너무 예쁘죠? 네, 유칼리였고요. 다음은 이게 뭔 일이래. 아이고, 이 친구가 아유, 뭐 말린 거 아니에요. <laughs> 얘는 선애기별꽃이었습니다. 제가 얘, 음, 그 다시 분갈이도 해줬었거든요. 마사 백 퍼센트로 했었어야 됐나요? 아니면 야생화 흙에다 해줬어야 됐나요? 얘가 그냥 이렇게 다 녹더라고요. 이 가운데서부터 까맣게 돼요. 그래서 얘 정말 키우기 어려운 애구나. 그 바깥, 음, 노지가 아니면, 정원 같은 곳이 아니면 베란다에서 키우기 정말 힘든 친구구나 이번에 깨달았어요. 꽃은 너무 예뻤는데 이렇게 약간 미역처럼 말라버리면서 가버렸습니다. 어, 근데 꽃은 정말 예뻤어요. 이거 잘 키우시는 분들은 팁 좀 주시면 안 될까요? 네, 아쉽지만 네, 선애기별꽃이었고, 다음은 데모루입니다. 데모르 포체카. 지금 얘가 너무 초록초록하죠? 꽃이 없습니다. <laughs> 꽃은 기대하지 마세요. 저희 집은 꽃이 안 펴요. 햇빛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얘도 두 개를 합식해 놓은 데모루거든요. 데모루 요거 두, 요거는 두 개를 같이 심은 애고 하나만 심은 애도 있는데 걔도 보여드릴게요.
짠! 얘는 하나만 심은 애예요. 얘는 하나, 얘는 두 개 같이 심은 애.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은 왜 꽃이 안 피는지 모르겠지만 뭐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얘네들은요, 모종 사와가지고 얼마나 됐냐면 한 삼 주 정도 됐어요. 그쵸? 그랬는데 여기 보면 꽃 봉오리가 꽤 있어요. 여기도 있고, 여기 찾아보면 꽃봉오리가 꽤 있습니다. 여기도 있고, 여기 곳곳에 꽃봉오리가 있는데 네, 또 꽃을 피워줄 걸 기대하면서 있어요. 어쨌든 너무 잘 자라고 있고, 제가 이 밑을 보니까 얘 엄청 잘 자라나 봐요. 보이시죠? 뿌리가 하얀 뿌리 나온 거 보이세요? 얘는 조만간 다시 뿌리를 잘라주던지 분갈이를 다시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화분이 좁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그에 반해서 얘네는 화분이 굉장히 크거든요. 그리고 얘 보세요. 제가 이거 가지 잘라서 그냥 꽂아놓은 건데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. 시들지도 않고. 얘는 그냥 삼, 그냥 삽목이 되나 봐요. 이 친구. 이 친구. 뭐 다른 애들은 시들어서 다 버리긴 했는데 얘네는 정말 잘 자라고 있네요. 그래서 얘도 꽃, 꽃봉오리가 찾아보면 있답니다. 그런데 꽃이 안 펴요. 하지만 엄청 싱그럽게 잘 자라요. 어, 여기 꽃 봉오리 있네요. 보이시죠? 여기. 여기. 근데 왜 안 피는지는 모르겠으나 햇빛 부족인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데모루 엄청 잘 자라고 있고요. 그 다음 이 친구는 올리브예요. 올리브도 한 이 주 됐나요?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엄청 새순이 막 팡팡 나오지는 않고 있는데 그래도 분갈이에서 잘 적응한 것 같아요. 어, 어, 여기는 새순이 보이는 것 같은데? 여기 보이시죠? 요 정도 자라고 있고, 여기 보면 어디 갔지? 아이고, 초점. 뭐 아무튼 여기도 나오는 데서는 그래도 잘 나오려고 얘가 제일 나왔다. 여기 보이시죠? 새순. 그래서 막 <laughs> 지금 막 잘라놓은 상태여서 예쁘지는 않지만 올리브 분갈이 잘 지내고 있고, 얘는 네메시아입니다. 네메시아 체리핑크였나? 바나나베리 말고요. 그 얘도 심어주고 나서 재분갈이 다시 해준 지는 한 이 주 정도 됐거든요. 근데 꽃은 안 피지만 엄청 잘 자라요. 예뻐요. 그래서 얘도 이렇게 보면 색깔이 너무 예뻐요. 아, 예쁘다. 예쁘죠? 요, 요 상태에서 보면 색깔이 제일 예쁘다.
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어, 꽃만 피면 좋겠는데. <laughs> 네. 그래서 화분을 들어보고 가벼우면 물을 좋아해가지고 물을 좀, 아이고, 주고 있는데 밑에를 보고 싶은데 얘는 뿌리가 나왔나? 얘는 뿌리는 없어요. 그래서 얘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, 네메시아 바나나베리 제가 있었잖아요. 지금 바나나베리도 여러분 꽃이 없죠. 하지만 <laughs> 엄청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이게 뭔 일이래. 그 예뻤던 바나나베리 이 상태로 잘 자라고 있고요. 짠! 얘는 제가 산발이라고 소개했었던 <laughs> 로즈마리입니다. 얘도 분갈이하고 로즈마리 한 이 주 됐어요. 어? 몸살이 뭐예요? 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. 네, 잘 자라고 있죠? 네, 이렇게 쓰다듬으면 향이 정말 좋아요. 음, 좋다. 그래서 허브가 베란다에서 키우기 참 어렵잖아요. 그런데 이 로즈마리는 왜 이렇게 잘 자라는지. 그런데 밑에 보면은 약간, 네, 제가 그 제목에 외목대는 꿈도 못 꿔요 그랬잖아요. 외목대 대신 요렇게 키우는 걸로 하죠 뭐. 그래서 우리의 로즈마리 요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얘는 고사리입니다. 넉줄고사리, 상록 넉줄고사리, 그 후마타 고사리 기억하시죠? 예, 분갈이 해준 앤데 얘도 몸살 없이 잘 지내요. 네, 저는 혹시나 걱정했었는데 정말 잘 지내고 여기 가운데 보면은 애기 잎들도 잘 나오고 있어요. 네, 요렇게 분갈이 후에도 잘 자라고. 이거 진짜 흰 토끼발 같죠? <laughs> 고양이 발인가요? 토끼발인가요? 어쩔 때는 얘 진짜 동물 같아요. 이렇게. 와. 자, 고사리 잘 지내고 있고, 이런 잎 끝이 타는 현상은 더 이상은 일어나지 않는, 다른 잎들에게서는 더 이상은 일어나지 않는 걸로 보아서 뭐 흙 상태가 안 좋았던 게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사실 이런 부분은 제가 가위로 잘라주는데 얘는 그냥 뒀거든요. 여기랑 여기 잎이 조금 어디지? 네, 이거 잘라준 부분은 제가 모양이 이렇죠. <laughs> 탄 부분, 잎끝 그런 부분은 좀 잘라줬는데 요즘에는 그런 잎이 보이지 않아요. 아, 여기 조금 그러네. 네, 근데 막 이렇게 많은 잎들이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래서 얘도 잘 살고 있는 것 같고요.
네, 마지막 식물은 우리 아라우예요. 아라우는 이 트리나무로 이것 분갈이한 지 얼마 안 됐죠. 육 일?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얘도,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다른 잎들 여기 새순 잘 나오면서 보들보들 잘 나오고 있고, 네, 얘도 몸살 없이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. <laughs> 오늘은 분갈이한 식물들, 음, 잘 지내고 있는지 근황 한번 기록을 해봤고, 다음번에는 삽목한 아이들, 거의 다 실패한 <laughs> 애들도 많고요. 삽목한 아이들의 근황을 또 한번 일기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끝! 안녕!